제목이 아들 장가 보내고 시어머니 되는 불자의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 아니띠끼 박혜준 법우님 이렇게 썼어요. <laughs> 이게 어저께 아니특기 법우님하고 점심 공양을 같이 했어요. 이제 그런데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아드님이 두 명이 있는데 5월 달에는 큰아들 장가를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눴어요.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2년 넘는 시간 동안 저의 찬거리를 공양, 요 탁발이라고 하죠. 탁발해 주시는 아니띠끼 박혜준 법우님의 큰 아드님이 머자나 장가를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들 장가 보내고 시어머니 되는 불자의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한참 동안 나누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무상한 줄 알아야 합니다. 조건 지어진 아들의 결혼 생활에 엄마의 욕심을 조건으로 가해서 불편과 괴로움이 만들어지게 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식들이 무상의 이치를 바르게 알고 어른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가르쳐주면 시간의 차이는 있다 하지만 누구든지 부자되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하여간 우리 늘 말하는 거지만 우리 삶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열반 하나를 제외한 모든 존재는 그 특성, 실상이 뭐냐 하면 무상고 무아거든요. 본래 있는 거, 원래 있는 거 아니다라는 무아가 존재가 되는 거지만, 이러한 존재라는 것은 다양한 조건들의 결합에 의해서 결과가 생겨나는 거죠. 그런데 이 조건이라고 하는 것들이 참으로 다양해가지고 중생인, 욕계 중생인 내가 제어하기에는 너무 많아, 조건이. 그래가지고 이 조건에 의해서 생겨나는 것, 요거 무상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요 무상하게 생겨나는 요것의 결과를 내가 원하는 만족한 것을 만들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조건 때문에 내 맘대로 되지 않는 불만족의 상태를 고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요게 열반 한 가지를 제외한 모든 것들, 물질적인 존재든 정신적인 존재든 어떠한 것이든 간에 이렇게 조건 지어 생겨나고 조건의 다양성 때문에 불만족스럽게 마련이다 라는 건데, 살아가면서 우리가 현실적으로는 어떻게 살아요? 요런 존재의 실상을 몰라가지고 상락아정이라고 하는 오해 가운데 살게 되죠. 그래서 어떠한 것이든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요거 꾸준히 가는 거, 변하지 않는 거, 항상 요 상태로 머물러 줘야 되는 거, 그래서 만족스러워야 되는 거, 요런 존재에 대한 오해 가운데 삶을 살아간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아무리 내가 변치 않고 꾸준해주기를, 그대로 유지돼주기를 바란다고 해도 현실적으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것은 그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이, 그 존재의 실상이 뭐냐 하면 조건이 바뀌면 따라서 변하는 거거든요. 무상한 거거든. 그러니 내가 아무리 상해라, 무상하지 마라, 꾸준해야 된다라고 원해도 현실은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겨요? 내가 원하는 거하고 현실 간에 괴리가 생기잖아요. 그죠? 요 원하는 것과 현실과의 괴리, 요 차이라는 게 뭐냐 하면 불만족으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것 때문에 살아가는 가운데 내가 어떠한 것을 겪어요? 바로 괴로움을 겪고, 요 괴로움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요? 경전은 요거를 수비고우뇌라고 말하는 게 있잖아요. 슬픔, 비탄, 고통, 고뇌, 절망이라고 말하는 요 수비고우뇌라고 하는 다섯 가지의 괴로움을 보통은 우리 삶의 과정에서 생겨나는 괴로움의 양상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는 거죠. 왜 이러한 괴로움이 생겨납니까? 라고 하면 바로 요거. 무상한 것을 상하다고 생각하고 붙잡고 있으려고 하니, 아무리 내가 붙잡고 있으려 해도 그 자체가 무상해서 붙잡아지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생겨나는 슬프고 비탄에 떨어지고 고통스럽고 고뇌하고 절망스러운, 요게 우리가 <laughs> 살아가는 가운데 겪어야 하는, 아니 어찌 보면 생로병사 뭐 이런 괴로움은요, 태어나면 늙고 죽어야 돼, 이거는 해탈하지 못한 우리의 현실에서 이거는 벗어날 수가 없는 일이라 아라한 될 때까지는. 그러나 그 과정에서라도 바르게 보아가지고 최소한 살아가면서 슬퍼하고 절망하고 요런 아픔은 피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못 피하고 있다고. 왜? 무상하다라고 하는 이 존재의 실상을 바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상락아정이라는 오해로 붙잡고 매달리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겪지 않아도 되는 괴로움을 만들어서 겪고 있다. 여기에 우리가 무상을 강조하는 이야기죠. 그렇다고 무상이라는 게 여러분 덧없는 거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죠. 무상은 조건이 달라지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요 얘기거든요. 요거 그냥 되는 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되는 대로의 조건이 가해져 가지고 되는 대로의 결과가 생겨나서 괴로움을 겪는 요런 사람도 있지만, 우리가 공부를 잘하면 어떻게 돼요? 아, 조건에 의해서 결과가 달라진다. 그렇다면 요 조건을 어떻게 제공할까? 그래서 내 마음에 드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조건이 무언지, 이거 우리가 공부하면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불교 공부 사실 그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만족한 결과를 만드는 조건을 제공함으로써 만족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요거, 만약 이게 상락아정이 존재의 실상이라면 못하는 거잖아요. 존재가 가진 실상이 그 특성이 무상한 거기 때문에 그 무상한 그 자리에 만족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조건을 가하자. 이거는 결코 삶이 덧없어 이게 아니라 참으로 우리가 긍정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근거가 돼주는 거죠. 무상하다는 거. 석화영 법우님, 이 무상이라는 거 거기에 의미가 있는 거겠죠. 뭐 가장 중요한 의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도 이제 아니트키 법우님하고 장가 보내야 되니까 스님 어느새 할머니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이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무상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다시 반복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특히 이제 뭐 드라마 같은 데도 많이 나오는 거지만 요 시집 장가 가는 그 사이에서 가장 많이 생겨나는 문제가 뭐예요? 며느리를 하나 데려오자, 사위를 하나 데려오자 라는 요 과정에 무언가 내가 바라는 어떤 탁 기준을 세우고, 아니면 남들 눈이 두려워서 요만큼은 해야지 하는 어떤 기준을 세워놓고는 그 기준을 딱 항상하다 라고 바뀌면 안 되는 기준으로 요걸 세워놓고는 얘들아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거 뭐예요? 무상을 벗어난, 그죠? 무상하다라는 이 실상 밖에서 기준을 세워가지고는 여기에 맞춰라. 안 그러면 너네가 좀 혼날 거야. 요렇게 하다 보니까 뭐 고부간의 갈등도 생겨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사랑하는 아이들이 결혼도 못하는 경우가 생겨나기도 하고, 또 어떻게 어떻게 결혼을 했다 해도 그 과정에서 생겨난 그러한 문제들 때문에 사랑하는 아이들의 부부로서의 삶이 출발선부터 힘들어지잖아요. 요거 사실 어떠한 기준 때문에, 남들의 눈 때문에 가장 소중한 아이들의 부부로서의 삶을 망치는 참으로 어리석은 부모의 행위지요. 아니, 특히 법우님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법우님은 안 그러실 거지요? 그랬더니 안 그래요 <laughs> 그러시더라고. <laughs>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어차피 뭐 이제 뭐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뭐 그 정혜 법우님도 며느리 하나에 아들, 그러니까 사위 둘을 보셔야 되잖아. 석화영 법우님도 며느리 하나 사위 하나를 보셔야 되잖아. 와, 그런데 뭐 머지않아들 보시겠죠 뭐.
네.
근데 정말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요겁니다. 무상하다라는 이 부분, 여기에 어떠한 상한 기준을 세우지 않는 거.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했어요. 그 얘기가 이렇게 표현된 거죠. 조건 지어진 아들의 결혼 생활에 엄마의 욕심을 조건으로 가해서 불편과 괴로움이 만들어지게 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 얘기죠. 그리고는 제가 또 그 얘기를 했어요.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조건 지어진 삶을 설명해 줘야 합니다. 공부하는 불자라면 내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아들 며느리에게 이러한 무상의 이치를 가르쳐 주어서, 아, 참으로 우리 둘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되지만 이 두 사람의 부부 관계, 부부의 삶이 어떤 조건을 가하느냐에 따라서 축복받은 부부의 삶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불행을 만드는 부부가 될 수도 있죠. 그거 결국은 둘이 스스로 해야 되잖아요. 두 사람 스스로가 어떠한 조건을 가할 것이냐에 따라서 스스로의 부부라고 하는 커다란 나의 행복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 부분 이제 이야기를 했죠. 이렇게 잡은 거예요. 자식들이 무상의 이치를 바르게 알고 어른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가르쳐주면 시간의 차이는 있다 하지만 누구든지 부자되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사실은 요거 <clears throat> 시간의 차이는 있다 하지만 누구든지 부자 된다라는 요 얘기는 제가 이제 우리 법회에서는 사실 어디에 썼던 거냐 하면 오계를 지키는 삶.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법회 오시는 이제 연세 드신 분들한테 그렇게 질문을 했었잖아요. 오계를 지키면 부자 됩니까? 근데 사실 요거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부자 돼야 되는데 오계 지키고 어떻게 부자가 됩니까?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연세 드신 분들한테 제가 그냥 뜬금없이 물어본 거거든요. 법우님 어떻게 생각하셔요? 오계를 지키면 부자 될까요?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한 거예요. 아마도 각각들의 조건의 차이 때문에 시간은 좀 더 걸릴 수도 있고 덜 걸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계를 지키는 삶은 분명히 그 삶의 결과로 부자가 됩니다. 왜? 계라는 자체가 후회하지 않는 것을 특성으로도 하고, 그러한 비록 사람들에 따라서 시작은 아주 초라하게 했다 하지만 오계를 지키는 이러한 삶이 차곡차곡 차곡 쌓여가다 보면 나중에 그게 10년, 20년, 30년 지나고 자식들 시집장가 보내고 나의 노후를 준비해야 하고 이러할 때에 뭐 커다란 그 어떤 큰 욕심 가운데서 부족해 이렇게 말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러나 내가 이러한 출발 가운데에서 나의 삶을 잘 누적해온 결과로 자식들 분가시키는 일에 부족함이 없고 나의 노후가 쪼달리지 않으면 이미 그걸로 우리는 부자된 삶을 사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부자로 좋은 조건에서 출발했다 해도 그 삶 자체가 오계를 지키지 않는 삶이 되면 어떻게 돼요? 오계를 지키지 않는 삶이라는 것은 사실은 웬만해서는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그죠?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쫄랑 망하는 쪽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거든요. 물론 오계를 지키는 똑같은 사람의 경우에 좋은 조건에서 출발한 사람은 좀 더 빨리 부자가 될 거고, 어려운 조건에서 출발한 사람은 부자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나 다만 그 차이일 뿐이지 오계를 지키는 삶이 부자 되게 해준다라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요번 이제 이 글에서는 오계라고, 그러니까 오계를 지키는 삶뿐만 아니라 한 단계 올려가지고 보면 결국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무상하다라고 하는 무상하다는 삶의 기준을 바르게 알고 어떻게 내가 행복을 만드는 조건을 가해줄 것인가. 요렇게 두 사람이 갓 30된 젊은 남녀가 만나가지고 출발하는 이 삶이 참 아직까지 어찌 보면 어린 아이들의 삶 같아 보이는지는 몰라도, 그러나 이미 두 사람이 충분히 독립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어른이 된 것이기 때문에 그 두 어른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이 무상함 가운데 향상을 결과 맺는 조건을 우리가 어떻게 가해줄까라고 함께 의논할 수 있다면 그야말로 시간이 길다 짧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틀림없이 이 두 사람의 삶은 부자 될 것이다, 행복해질 것이다. 요 부분을 이제 제가 아니듣기 법우님한테 강조해 드렸죠. 기회가 되면 아들 며느리를 제가 만나보고 싶다 하였지만 기회가 생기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간 설법한 동영상 2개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이 아니띠끼 박혜준 법우님의 아들 며느리에게 행복한 삶을 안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해피하십시오 하면서 동영상 2개를 이제 추천해 드렸어요. 하나는 작년 여름에 우리 법회에서 공부한 거죠. 우리가 부부의 날 2탄 해가지고 부부의 날 주제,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외 앙구따라 니까야의 하나의 모음의 첫 번째 나타나는 그 10개의 경전이 뭐였어요?
예.
남자를, 그죠? <laughs> 이렇게 이건 남자를 붙잡는 게 뭐냐 하면 여자의 색성향 미촉이었고, 여자를 붙잡는 게 남자의 색성향 미촉이었고, 요 얘기를 하면서 남자와 여자가 서로 간을 욕탐의 대상으로 보지 않아야 하는, 사띠해야 하는 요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누가 그랬더라? 오늘이 부부의 날이에요. 이래가지고 신법우님 그러셨나요?
신법은 신법은
그래서 이제 부부의 날 이야기를 그때 간략하게 했죠. 그리고는 그 다음 주에 이 부부의 날을 기념해서 정말로 우리가 공부할 게 있다. 이래서 부부의 날 2탄으로 이제 설법한 내용을 추천해 드렸어요. 기본적으로 자비희사 사무량심과 사섭법으로 내평 만드는 이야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기억하실 거예요.
몸통 하나 만들어 가지고 예, 예, 예.
그렇죠. 하나의 몸통에 붙은 두 손. 이래야 경전이 알려주는 거죠. 동일한 믿음, 동일한 삶의 질서, 동일한 베품, 동일한 지혜라고 하는 요 네 가지를 몸통으로 해서 그 몸통에 붙어있는 남편, 그 몸통에 붙어있는 아내, 이렇게 되면 이 몸통이 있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가 들어 올릴 수 있는 이 힘은 남편 100, 아내 100이라 그래도 몸통이라는 것 때문에 사실은 100 더하기 100은 200 이게 아니라 300도 들어올릴 수 있고 500도 들어올릴 수 있고 1000도 들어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게 그 몸통이 없어봐요. 어떻게 돼요? 100과 100의 힘 중에서 10이든 20이든 50이든은 그래도 부부로서 살아야 되니까 부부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각각이 가진 힘의 일부를 나눠가지고 오른팔과 왼팔이 서로 붙잡는 데 써야 되잖아. 그리고 나면 남는 힘이 얼마야. 그거 가지고 세상을 상대로 살아가려면 경쟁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몸통 이론을 이 부부의 날 특집으로 만들어냈던 거 아닙니까? 몸통 이론. 사실은 중요하죠. 그 이야기 이제 부부의 날 2탄의 설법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행을, 호흡 보는 수행을 이제 그 호흡 보는 수행을 하자라면 몇 가지가 필요하냐라고 할 때, 일단 공기알갱이가 피부를 때려줘야 되니까 공기알갱이도 필요하고, 그것을 감촉하는 피부, 감촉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그거를 관찰자로서의 만호가 있어야 되고, 그 만호를 감시 제어하는 자로서의 사띠가 있어야 되고, 요 네 가지가 호흡 보는 수행에 함께 있어야 된다. 그럴 때 요거 공기알갱이와 감촉이라는 요것은 몸의 영역이고, 만호와 사띠라는 것은 마음의 영역으로 구분해가지고 서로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만호가 요 감촉이라는 대상을 빨리 숨쉬어라, 천천히 숨쉬어라 라고 간섭하지 않는다 그랬죠. 다만 생존하기 위해서 몸이 알아서 숨쉬게 내버려둔 상태에서 사념처수행 기본적으로 까예 까야노빠시 위아라띠, 놓치지 않고 관찰하며 머문다 라는, 놓치지 않고 관찰한다라는 지극한 관심 가운데 있는 거잖아. 요거 만호가 관심이 부족해서 떠나버리면 사티가 제어자, 감시자로서의 사티가 관찰자인 만호 보고 돌아가, 계속 관찰해, 요렇게 하는 게 수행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삶에 적용해보자 그랬잖아요.
자식한테 어떡하라고요? 자식을 지극한 관심 가운데 있는 거죠. 그래서 늘 대화하고 의논 상대가 되어주고 한시도 그 관심을 놓지 않지만, 그러나 어떻게 해요? 몸이 숨쉬는 것은 몸에 맡겨두고 다시 단지 관심 바라보기만 하듯이 지극한 관심 가운데에 강제하지 않는, 요거 우리가 수행을 우리 삶에 적용하자, 이렇게 기억하시죠, 여러분? 이게 뭐 꼭 부모 자식 간의 문제만은 아니었죠. 부부간에서도 그랬었죠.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수행을 우리 삶에 적용한 이야기, 요거까지를, 요거 그때 우리가 설법한 내용이 좀 길고 요 정해진 주제 밖에서는 제가 뭐 지금 눈으로 보면 조금씩 그 수정돼야 되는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요것도 옛날 동영상 꺼내가지고 다시 편집해가지고 <laughs> 다시 딱 요 목적에 맞게만 잘라서 37분인가 되게 이제 올렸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동영상 두 개를 만들어서 올리면서 아니트기 법우님한테 요 동영상 두 개를 법우님도 보시고 아드님한테도 장가가기 전에 꼭 보고 장가가야 된다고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요 글 적은 거 카페에도 공개하고 페이스북에도 공개하고 할 테니까 괜찮겠어요? 그러니까 괜찮다고 공개하라고 이래서 공개한 거예요. 사실 뭐 어찌 보면 또 우리가 불교 공부하는 이유가 다 이런 이야기, 살아가는 가운데 당장 내가 만나는 어떠한 현실적인 상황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그거 배우려고 공부하는 거죠. 뭐 이건 아니트기 법우님의 머지않아 시어머니 되셔야 될 그 상황과 관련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짚어봤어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좀 쉬었다가 수업 다시 시작하겠습니다.